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넌센스 퀴즈를 하나 내면서 말씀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우리나라 역대 임금 중에 가장 불쌍한 임금이 누군지 아십니까? 다시요. 뭐라고 하셨어요? 어머나, 아시는 분이 계셨네요. <laughs> 네, 역대 임금 중에 가장 불쌍한 임금이 누굴까? 예, 넌센스 퀴즈니까요. 최저 임금이라고 합니다. <laughs> 힘든 경제 상황을 꼬집는 어떤 그런 유머가 아닐까 생각해 보는데요. 예전에는 10년이나 20년 이렇게 거시 경제를 내다볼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예측이 좀 그래도 가능했고 그래서 준비가 가능했다고 하지요. 그런데 요즘은 아주 죽을 맛이라고 합니다. 1년 앞을 예측하기가 너무나 어렵고 또한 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취임한 다음에는 불확실성이 또 너무나 커져서 이 경제를 뭔가 참 이렇게 이끌어가는 분들의 애로사항이 많다고 합니다. 참 가슴 아픈 현실인데요. 그런데 제가 더 가슴 아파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이런 현실, 세계 경제가 어렵고 우리나라 경제가 어렵다라고 하는 이런 사실이 우리 흥해제일교회 성도님들이에게도 이게 적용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라고 여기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다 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담임 목사로서 너무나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서 저의 관심은 우리 성도님들께 있습니다. 저는 힘든 성도님들이 힘을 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절망하는 성도님들은 소망을 얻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늘 기도하고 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저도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로하고 소망을 주기 위해서 늘 성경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 마음에서 성경을 보다 보면 저는 볼 때마다 깨닫는 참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의 마음이 이렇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힘들고 또한 어려워하는 우리를요, 늘 축복해 주시고 우리를 잘 되게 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다 하는 것을 저는 성경을 볼 때마다 느껴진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축복 주시기를 원한다. 하나님이 나를 잘 되게 하시기를 원한다. 믿으시면 한번 아멘 해보시겠어요? 그렇죠. 하나님의 마음은 그렇습니다. 성경을 볼 때마다 주시는 메시지가 바로 이와 같은 메시지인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말씀을 그렇게 읽다 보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이렇게 느껴지는데 문제는 하나님이 그렇게 축복하고 싶어도, 우리를 잘 되게 하고 싶어도 그렇게 하실 수 없는 상황이 있다는 것을 저는 발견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세요? 조금 전 우리가 고백할 때에는 하나님, 하나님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무엇이든지 다 이루어진다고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어떤 역사하심을 우리가 고백했는데 어떻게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할 수 없는 상황이 있는지, 우리를 잘 되게 하실 수 없는 상황이 있는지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저는 그래서 도대체 무엇이 하나님조차도 우리를 축복하고 잘 되게 할 수 없을까? 무엇이 그러니까 문제일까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조명해보고 그래서 문제 해결점을 찾는 오늘 이 말씀의 시간이 되기를 저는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여러분 먼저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축복해 주시는 축복의 약속을 먼저 보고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24절 말씀 중에 노란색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25절에도 읽어봅시다. 시작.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26절입니다. 시작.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아멘. 분명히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많은 열매를 맺게 해 주겠다. 너희들이 영생하도록 내가 지켜주겠다. 내 아버지께서 너희들을 귀하게 여기도록 해 주겠다. 여러분, 이것보다 더 큰 은혜와 축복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예수님께서 우리를 축복해 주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것을 받아 누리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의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시지 못하는 상황 24절에 나와 있습니다. 한번 다 같이 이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여러분, 노란색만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죽으면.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죽지 않아서 하나님이 축복할 수 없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서 죽으라는 말이 우리 보고 뭐 자살해라 이런 말 절대 아닌 거 아시죠?
그러면 죽으라라고 하는 말이 어떤 의미인지 다른 성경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8장 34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해석이 되어 있습니다. 무리가 제자들을 불러 이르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뭐 하라고요? 자기를 부인하라고요. 그렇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또 다른 곳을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 말씀인데요. 특히 7절에 나온 말씀에 노란색 읽어볼까요? 시작! 자기를 비워. 맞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먼저 죽으라고 하는 말은 자기를 부인하라 라고 하는 말의 의미였고요. 지금 말씀해 보니까 자기를 죽여라 라고 하는 말은 자기를 비우라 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 자기를 죽여라, 자기를 부인해라, 자기를 비우라 라고 하는 말은 다 같은 의미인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요한복음은 우리 안에 죽어야 할 것이 있다고 지금 말하는 거죠. 그리고 마태복음은 우리 안에 부인해야 될 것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빌립보서에서는 우리 안에 비워야 할 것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을 우리의 말씀에 적용해 보면, 그러니까 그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것을 죽일 수만 있다면, 그것을 부인할 수만 있다면, 그것을 비울 수만 있다면 우리는 24절의 결론, 많은 열매를 맺는 복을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질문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여러분 안에 죽어야 할 것, 부인해야 할 것, 그리고 비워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 하나님이 축복하지 못하는 상황을 한번 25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고자 합니다. 25절을요, 좀 더 쉽게 새번역 성경으로 써봤거든요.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자기의 목숨을 사랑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목숨을 미워하는 사람은 영생에 이르도록 그 목숨을 보존할 것이다. 아멘. 여러분, 당연히 이 말씀 속에 목숨을 미워한다는 것은 생명을 미워한다 이런 의미가 아닌 것 다 아시죠? 그래서 목숨을 미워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요, 우리의 육신에 속한 것, 육에 속한 것을 미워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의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안에는요, 육에 속한 생각, 육에 속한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미워해야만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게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이 뜻을 받들어 여러분들에게 질문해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지 못하게 하는 여러분 안에 무엇을 미워해야 되겠습니까? 세 번째, 하나님이 축복하지 못하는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6절 말씀인데요. 다 같이 또 이 말씀을 읽어볼까요? 자, 시작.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아멘. 자, 26절에 나 있는 곳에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나는 예수님이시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계신 곳에 나도 있어야 되겠는데, 그러면 예수님이 과연 어디에 계신데 우리 보고 거기에 있으라고 하나? 많은 성도님들이 나 있는 곳이라고 하는, 예수님이 계신 곳이라고 하는 것을요, 미래 시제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슨 말이냐? 예수님이 앞으로 계실 곳은 하나님 나라 천국이기 때문에 맞아, 나도 천국 바라보며 믿음 생활을 하면 되지 라고 천국만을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성경 말씀에도 아까 제가 표시해 드린 것처럼 나 있는 곳이라고 할 때에 있다라고 하는 동사는요, 미래 시제가 아니라 현재 시제입니다. 지금 예수님이 계신 그곳에, 지금 예수님이 계신 그곳에 우리도 있어야 된다. 너희들이 있어야 된다고 친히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어디에 계시냐? 예수님은 십자가에 계십니다. 지금 예루살렘으로 입성한 이유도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했단 말이죠. 예수님은요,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들이 나 있는 곳에 같이 있어야 되는데 내가 있는 곳은 십자가다. 마침 여러분 지금 더더군다나 사순절을 보내고 있는데 정말 우리의 삶이 매일매일 주님의 십자가 앞에 서 있는 여러분, 그와 같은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그 십자가 앞에 무언가를 쏟아놓고 무언가를 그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을 때, 그때야 비로소 하나님께서 나를 귀히 여기셔서 나에게 복을 내려 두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뜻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세 번째 질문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여러분 안에 그 무엇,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될 그 무엇은 과연 무엇입니까? 자, 이제부터는요, 본격적으로 찾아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지 못하게 하는 내 안에 죽어야 될 것, 내 안에 미워해야 될 것, 내 안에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될 것이 무엇일까? 뭐가 있을까?
여러분, 자, 이제부터는요, 여러분들의 마음을 한번 들여다보시기를 바랍니다. 남의 마음 보이지도 않지만 볼 필요 없고, 자, 이 시간부터는 나 자신의 마음을 한번 들여다보는 겁니다. 자, 이 시간 성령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환하게 조명해 주신다고 믿으시고 한번 여러분들의 마음을 들여다보십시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게 혹시 있지 않는지 제가 물어볼 테니까 혹시 여러분들 마음속에 이것이 있는지 꼭 지금 이 시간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죄가 있지는 않습니까? 자아가 있지는 않습니까? 교만이 있지는 않습니까? 고집이 있지는 않습니까? 고정관념이 있지는 않습니까? 상처가 있지는 않습니까? 미움이 있지는 않습니까? 염려가 있지는 않습니까? 탐욕이 있지는 않습니까? 불신이 있지는 않습니까? 비교의식이 있지는 않습니까? 우상숭배가 있지는 않습니까? 허무함이 있지는 않습니까? 마지막으로 두려움이 있지는 않습니까? 더 많겠지만 저는 일단 여기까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 마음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축복을 받지 못한다는 겁니다. 이런 것이 있잖아요. 우리 마음속에 있으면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신들 밑빠진 독이기 때문에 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축복이 그냥 흘러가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살인 강도한테 있잖아요. 하나님이 건강의 복을 주시면 그 사람이 어떻게 될까요? 더 건강해져가지고 더 많은 사람들을 여러분 괴롭히고 심지어는 빼앗고 죽이는 일을 하지 않겠습니까? 교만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지혜와 지식의 복을 막 부어줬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그럼 그 교만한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목에 기부스 정도가 아니라 뭐 몇 겹을 더 해가지고요, 얼마나 여러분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겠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아무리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여전히 내 마음속에 이와 같은 것이 있으면 하나님이요, 축복을 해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뭐냐? 죄입니다. 자아입니다. 교만입니다. 고집입니다. 고정관념입니다. 상처입니다. 염려입니다. 미움입니다. 탐욕입니다. 불신입니다. 불의입니다. 비교의식입니다. 우상숭배입니다. 허무함입니다. 그리고 두려움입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 내 안에 죽어야 할 것, 미워해야 할 것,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될 것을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이것 중에서 한 가지만 오늘 이 시간 다루고자 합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강한 자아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강한 자아. 맞습니다. 자아하면 저는 떠오르는 말씀이 있습니다. 사사기 21장 25절의 말씀이에요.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어떻게 했다고요? 시작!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여러분, 내가 가장 옳다라고 생각하며 자신의 생각에 옳은 대로 사는 것을 여러분 강한 자라고 말한다는 겁니다. 요즘 시대, 어떤 시대일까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요즘 시대는요, 모든 것이 나 중심, 자기 중심적으로 여러분 이 세상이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세상에서는요, 자기 생각대로 사는 것이 소신이 있다, 또 줏대 있다, 이렇게 또 칭찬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세상에서는요, 그렇게 자기 주관이 뚜렷하고 자기 의견이 명확하고 그 의견을 주장을 잘 하는 사람들에게 소신 있어, 줏대 있어라고 말하는데요, 성경에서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자기의 생각에 옳은 대로 행하는 사람을요, 축복할 수 없다 그래요. 왜냐하면 그런 사람은 하나님 앞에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요, 나의 생각에 좋은 대로 살아갈 우리의 인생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맞아요. 우리는 우리 한평생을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그 말씀에 여러분 합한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비록 나의 생각과는 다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하나님의 뜻이라면 여러분 순종하는 것이 믿음 생활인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 오셔가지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여러분 따라가려고 애쓰는 사람이 성도이지, 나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여러분 성도의 삶이 맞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기 생각만을 주장하는 사람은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의 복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복음, 내가 만들어낸 내가 복음으로 여러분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성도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어느 날 한 부부가 있잖아요. 심각하게 부부싸움을 했대요. 그래서 아이고야, 잘못하면 이 이혼까지 하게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 부부가 이 상담을 받게 되었습니다. 요즘은 상담하시는 분들 중에도 중재자라고 해가지고요, 좀 더 이렇게 조정과 중재를 더 전문적으로 하시는 이 상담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이 중재자가 먼저 남편을 만나 이야기를 들어봤다고 합니다. 남편이 얘기하는 거예요. 아내가 이만저만한 잘못을 했다고. 그러니까 이 중재자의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아내분이 요러요러한 부분에서 좀 잘못했구나. 마음이 들어가지고요. 다음에는 아내를 만나 상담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러저러한 것을 얘기하니까요. 이 아내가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예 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입에 거품을 물고 뭐 여러분 막 이렇게 얘기했을 것 같아요? 제가 갑자기 키가 커졌습니다. 아내 되시는 분이 입에 거품을 물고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소리입니까? 남편이 이만저만 저만저만한 잘못을 했습니다. 이 중재자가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또 그 공감이 되는 거죠. 아, 그러시구나. 남편분이 그런 또 좀 이 일이 있었구나 싶어서 이번엔 남편을 만나 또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당신에게 이런저런한 좀 안타까운 면이 있네요. 이야기했을 때 남편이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1번 맞습니다. 2번 거품. 남편도 그 위에 거품을 물고 여러분 막 이렇게 이야기를 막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중재자가 얻은 결론, 그렇구나. 결과적으로 이 부부는 자기의 생각에 옳은 부분만을 이야기하고 주장하니까 이렇게 부부싸움이 끊이지 않는구나. 중재하기 참 어렵겠다. 이런 결론을 얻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인들끼리 갈라져서 싸우는 걸 보면 다 자기들이 하는 방식대로 해야만 교회가 잘 된다는 생각이기 때문에 여러분 다투는 거 아니겠습니까? 따지고 보면 양쪽 다 교회를 위해서 싸운다고 합니다. 누구 한 사람도 교회 잘못되라고 싸우는 사람은 없다 그래요. 하지만 여러분, 왜 교회가 어려워지고 상처받고 낙심하고 믿음의 열정이 식어지고 예배 자리가 소원해지고 더 나아가서 왜 교회를 떠납니까? 다 여러분 자기 방식이 옳다고 고집하는 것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요, 자기가 옳다고 고집을 부리는 사람은 하나님도 못 말린대요. <laughs> 제가 예전에 섬기던 교회 목사님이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내가 평생 목회하면서 자신의 집을 팔아가지고 하나님께 드린 교인을 나는 여러 여러 봤어요. 또 자기의 논밭을 팔아가지고 하나님께 드린 교인들 여럿 봤다고. 그런데 자기 성질을 뽑아가지고 하나님께 드린 교인은 한 명도 못 봤다고. 이해되십니까? 집을 팔고 논밭을 팔아 하나님께 바칠지언정 자기 성질은 여러분 하나님께 드리지 못한다.
그렇습니다. 자기 생각대로 사는 삶과 사랑하며 살아가는 삶은요, 여러분 같아질 수가 없습니다. 언제나 여러분 충돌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3장 4절로부터 7절 말씀에는 사랑에 대해서 말씀이 나오는데 4절 말씀을 한번 비교해서 보겠습니다. 자, 사랑은 오래 참고 했는데 여러분 자기 생각이 옳은데 어떻게 오래 참을 수 있습니까? 맞죠? 사랑은 온유하며, 온유는 친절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어떻게 여러분 자기 생각이 옳다고 고집을 부리는 사람이 어떻게 타인에게 여러분 친절을 베풀고 여러분 이 배려할 수 있겠습니까? 시기하지 아니하며, 자기 생각이 옳은데 어떻게 여러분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것에 대하여 축복할 수 있냐는 말입니다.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자기 생각대로 되면 누구를 자랑하겠습니까? 자기를 자랑하죠. 그러므로 여러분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십자가 앞에 내가 죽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는 삶과 사랑하며 살아가는 삶은 같이 갈 수가 없는 거죠. 자, 여러분 힘든 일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왜 남편과 아내의 관계가 힘듭니까? 왜 부모 자녀의 관계가 힘들죠? 왜 되는 일이 없어서 힘듭니까? 왜 일이 안 됩니까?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한번 조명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아버지 학교를 수료했을 때에 들었던 어느 분의 간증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설교를 마치고자 합니다. 이분은 꽤 잘 나가는 중견 건설회사를 운영하시면서 사업을 했던 분이셨습니다. 이분이 돈을 더 많이 벌려고요, 아들이 3살 때 사우디에 가서 일하고 7살 때 돌아왔다고 해요. 다시 돌아왔는데 3살부터 7살까지의 이 공백 때문이었는지 아들과 서먹서먹 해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많은 한국의 아버지들이 별로 그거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열심히 회사 일에 집중을 했대요. 회사는 잘 됐지만 이 점점 아들과의 대화가 안 되더니 급기야 아들이 사춘기가 되고 나서는요, 갈등이 극에 달했다고 합니다. 아들은 아예 아버지에게 마음을 닫아버렸습니다. 오히려 아버지가 뭐라고 하면 끝까지 지지 않고 <laughs> 아버지에게 대들었던 거죠. 그러니 또 이 아버지는 그런 아들을 굴복시키기 위해서 더 폭력적인 아버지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몽둥이도 들어보고 머리도 밀어보고 기타 등등의 여러 가지 방법도 써가면서 이 아들을 잡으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아들이 잡힙니까? 결국 이 아들은 자살도 시도하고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어서 마지막 선택은 이 엄마와 아들이 미국으로 조기 유학을 가도록 그렇게 보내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이분도 한국 생활을 정리하고 아예 미국으로 이민을 갔습니다.
미국에서 다시 만난 아들, 떨어졌다가 만났다고 여러분, 그 관계가 회복이 되겠습니까? 아들과의 갈등이요, 이 미국에서 점점 점점 이게 더 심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미국이라고 하는 어떤 특수성이 있었기 때문에 이 아들이 마약까지 손을 대게 되었습니다. 미국 생활은 아시다시피 이 신앙생활을 할 때 한인들끼리 더 많은 협조가 되고 도움이 되기 때문에 미국에 계시는 많은 한인분들이 신앙생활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분들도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다가 아들에게도 신앙생활을 권유했대요. 아들이 뭐라고 했을까요? 난 아버지가 다니는 교회 안 다녀. 난 아버지가 믿는 하나님 안 믿어. 이렇게 단칼에 거절하고 이 집 방에 들어가 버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너무너무너무 걷잡을 수 없는 마음, 아들을 향한 원망, 그리고 나 자신조차 어떻게 할 수 없어서 마지막으로 지푸라기라도 붙잡는 심정으로 아버지 학교를 왔다고 하는 거죠. 아버지 학교 숙제 중에 가족들의 칭찬을 한 40가지를 써봐라 라고 하는 숙제가 있었는데 아들에게 대해서는 칭찬할 게 있잖아요. 5가지도 안 나오더래요. 그래서 너무너무 속상해서 이분이 하나님께 눈물로도 기도하고 계속 매달렸습니다. 어느 날 기도하던 중에 하나님께서 이분에게 환상을 보여주셨대요. 환상 속에 보니까 병아리를 한 마리 사와서 집에서 기르는데 이만한 박스 안에 병아리를 놓고 기르고 있더랍니다. 누가? 내가. 그렇죠? 시간이 지나자 병아리가 자라기 시작했어요. 병아리가 자라니 활동성이 많아져 이제 이 박스 밖으로 나오려고 하는 거라. 그런데 그 환상에서 보니까 나는 이 병아리를 지켜주고 보호해주고 싶은 마음에 병아리가 밖에 나오지 못하도록 날개도 꺾어버리고 그렇게 해서 이 박스 안에서만 있도록 그렇게 이 가두는 자기 자신의 모습을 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잠에서 깨어서, 이 기도에서 깨어서 기도하다가 깜짝 놀라가지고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게 느껴져서 주님 앞에 무릎을 꿇었다고 합니다. 그렇구나. 내가 아들의 생각, 아들의 마음, 아들의 행동을 정말 깊이 이해하지 못하고 다 날개를 부러뜨려 버리고 상자 안에만 가두려고 내가 했었구나 라고 회개하면서 주님 앞에 엎드렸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아들에게 뭔가 좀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데 어렵잖아요. 관계가 지금 어렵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아들과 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좋은 지혜를 주십시오 라고 계속 기도하다가 어느 날 하나님이 감동해 주셔서 아들에게 용기를 내어 갔다고 합니다. 아들에게 이 아버지는 진심으로 사과를 했어요.
아들아, 미안하다. 내가 너의 날개를 그동안 잘라왔구나. 미안하다. 아버지를 용서해다오 하면서 정말 진심이 담긴 이 미안함을 그리고 정말 눈물로써 아들에게 용서를 구했다고 해요. 처음에는 이 아들도 정말 아무 표정 없이 아무런 반응이 없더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들의 얼굴도 이 빨갛게 달아오르고 아들의 눈에도 눈물이 글썽글썽해지면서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는 이 아버지와 아들이 정말 부둥켜 안고 정말 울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아들과 화해한 이후에 지금은 자신의 인생 중에 가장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간증하는 것을 저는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국 내 안에 있는 나는 죽어야만, 비워져야만, 미워해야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죽여진, 비워진, 그리고 정말 부인한 내 마음 속에는 오직 예수님 한 분으로만 충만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은요, 우리에게 복을 주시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우리를 잘되게 하고 싶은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그 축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이유는요, 주님의 십자가에 정말 앞에 죽어야 할 것이 죽지 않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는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안에 주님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